안녕하세요. 그냥의티비의 리바입니다. 자, 제가 지금 철원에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경매로 투자한 토지도 아까 촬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동네 멋집에 나온 하얏트 베이커리 영상도 제가 촬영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철원 역사문화공원 내에 있는 소노산 모노레일 영상 지금 촬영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약 여덟 명 정도 탈 수 있는 이런 아주 귀여운 열차를 이용해서 소노산 정상까지 가보는 그런 레일 되겠습니다. 물론 정상까지 가지 않고요. 어느 정도 올라가서 하차 이후에 도보를 해서 정상까지 올라가는 그런 코스입니다. 너무 귀엽죠, 열차? 자, 여러분들 철원은 너무나 즐길 거리가 많습니다. 꼭